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번외편으로 제가 이틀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일주일 동안 바겐세일이라는 이벤트가 있죠. 제가 맡은 4대를 착실하게 해서 임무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2대는 어떤 차량이냐면 QM5 차량이 있습니다. QM5 차량, 먼저 영상에 올라갔던 차량은 520만원짜리가 있습니다. 520만원짜리를 저희가 가격이나 20만원을 더해서 500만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QM5 영상은 그대로 제가 이 영상에 같이 올려 업로드를 해서 보여드릴 건데, 설명하는 거는 520에 설명을 하고 있지만 500만 원에 딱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을 딱 보시고서는 전화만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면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이 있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은 기존에 계속 이쪽에 떠 있겠지만은 250만 원에 올라가 있던 이 라세티 프리미어를 이 차량도 20만 원을 더 네고를 해서 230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230만 원에 착오 없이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영상은 250이지만 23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를 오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표님이 공석으로 어디 지방 출장을 가더라도 저희 필승모터스는 항상 이렇게 대체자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호시탐탐 그 자리를 노리는, 저처럼 이렇게 자리를 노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전 좀 맞아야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200만 원 묻고 더블로 가라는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 영상까지 참고해서 꼭 봐주시고 저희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가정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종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SUV 차량이 필요하신데 노유경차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또 좋은 매물을 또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삼성의 QM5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륜구동의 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1년식의 키로수는 16만 3천 km 주행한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요. 중요한 점은 1인 신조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안쪽에는 또 스피커가 보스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은색깔 컬러의 차량이고요. 보시면 전면부 헤드라이트, 안개등 부분까지 해서 깨져 있거나 백화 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본넷이나 휀다나 범퍼 부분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나는 부분 전혀 찾을 수가 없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겨울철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한번 보여주시면 휠도 굉장히 깔끔하지만 이렇게 미세한 생활 흠집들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문, 뒷문, 뒤쪽 휀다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들 무너지거나 찌그러져 있거나 단차가 나는 부분은 없지만 살짝살짝씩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 네, 이렇게 보시면 은색깔 차량이라서 뭐 크게 눈에 띄진 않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의 생활 흠집들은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한 90% 이상 거의 신품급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휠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면부 한번 보면 후미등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썬팅이 잘 되어 있긴 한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썬팅이 떠 있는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QM5 차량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트렁크 부분이 이제 상하로 따로따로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게 되면 네, 이렇게 아래쪽을 또 이렇게 개폐를 하게 되면 상당히 또 넓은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뭐 차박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유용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 트렁크 공간들도 <clears throat> 크게 해져 있거나 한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C pillar 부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범퍼까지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이쪽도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앞문, 뒷문, 앞에 휀다 이쪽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뭐 단차가 있거나 크게 찌그러져 있는 부분은 없지만 은색깔 차량이어도 조금씩의 생활 흠집들은 보입니다. 보시면 앞에 휠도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가해 쪽으로 살짝의 경미한 스크래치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한번 쭉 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지금 상태 좋고요. 도어 트림, 가죽 시트 상태 어디 하나 찢어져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발판에는 또 싸제로 코일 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청소하실 때도 굉장히 좀 편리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 실내 탑승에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QM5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여기 삼성 고유의 카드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 확실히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시동을 걸 때도 굉장히 그 진동이나 소음이 굉장히 적습니다. 경유 차량에 비해서 확실히 현저히 적은 진동하고 소음을 가지고 있고요. 실키로수는 16만 3,392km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1열의 창문들은 오토 윈도우 이렇게 들어가 있고 2열 창문들까지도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 다 창문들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좌측면에 뭐 큰 버튼들은 없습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도 안쪽 핸들 상태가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가죽 핸들 커버를 씌워놔 가지고 뭐 거의 뭐 일체감이 상당해서 그냥 씌워놓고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왼쪽에는 이제 오토 라이트 컨트롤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센터 fascia 한번 보여주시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정상적으로 작동은 합니다만 아무래도 연식이 좀 된 차량이기 때문에 뭐 터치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이렇게 깨끗하게 작동이 잘 하고 있고, 아래쪽 내려오게 되면 공조기랑 이렇게 오디오 버튼들 까져 있거나 깨져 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지금 열선, 이렇게 불 들어와 있는 부분이 열선인데 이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보여주시면 이쪽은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DIS 버튼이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삼성에서는 옵션으로 지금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중요한 점은 이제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또 편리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도어 트림, 대시보드, 뭐 가죽 상태, 팔걸이 부분까지 해서 수납 공간들까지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가솔린 차량이라 확실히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소리, 진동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렇게 엔진룸까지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제가 옆에서 한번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가솔린 차량이어가지고 굉장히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고요. 이 차량 노후경유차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이 차량도 먼저 앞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차 맞습니다. 교환 부위가 있는 사고차고요. 하우스 사고는 아니지만 필러 쪽에 교환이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 저희가 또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내놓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 대우 라세티 프리미어 CDX 아이덴티티 고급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0년 11월 등록에 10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 맨 마지막 영상 맨 마지막을 참고하시면 성능 기록부 모두 첨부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꼭 참고하시고 이 차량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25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250만 원대에 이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 엔진 소음은 어떻고 외관과 내관 컨디션은 어떨지 저와 함께 바로 살펴보시죠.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현재 60%, 50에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고, 휠 상태도 깔끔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외관 상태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조수석 휠 방향이 가장 해지기 쉬운 부분인데 그러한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의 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실게요. 후면부도 오시면 뭐 솔직히 정말 이런 차들 볼 때마다 말을 안 하면 정말 모를 정도의 <laughs> 컨디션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뒤쪽에는 쉐보레 크루즈로 엠블럼을 교체를 해놓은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실게요. 트렁크도 어떠한 오염된 부분 없이 청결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수리 키트 잘 들어가 있고 조수석과 거의 동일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판 문콕 거의 없고 정말 좋은 컨디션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어요. 실내 컨디션도 보시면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실내 컨디션도 가죽 상태 좋습니다. 네, 쭉 이렇게 확인해 보셔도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디 뭐 찢어졌다거나 오염된 부분 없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연비가 13.3km가 공인연비로 책정되고 있고요. 뒤쪽에는 12V 시거잭도 확인이 됩니다. 자, 네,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 청결하게 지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에 타서 이 라세티 프리미어 CDX 등급의 옵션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확실히 높은 등급의 차량답게 키는 일반 쉐보레 키고요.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면 한 번에 우렁차게 잘 걸리고, 지금 RPM 대역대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교환 부위는 있지만 RPM 대역대 보세요. 전혀 떨림 없고 아주 일정한 RPM 대역대를 보여주고 있고 어떠한 경고등도 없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10만 1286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굉장히 정숙합니다. 네, 천장부터 확인시켜 드릴게요. 천장에는 선루프는 빠져 있는 모델이고요. 지금 실내등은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대시보드도 보시면 깔끔한 상태로 파손된 곳 없고요. 위에는 트립 창이 확인이 됩니다.
네. 오디오도 우퍼 찢어짐 없이 아주 깔끔한 오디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 또한 아주 잘 작동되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터치 또한 아주 잘 작동됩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 도어 열림 닫힘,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지금 열선 시트는 작동이 안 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AQS 버튼, 그리고 작은 수납 공간 VDC 차체 제어 버튼, 미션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후진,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출력이 됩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출력되고, 전진, 후진, 전진. 미션 충격이나 충격음은 전혀 없이 아주 좋은 상태의 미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아무래도 짧은 키로수답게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12V 시거잭과 컵홀더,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이 보이고 있고요. 뒤쪽에는 AUX와 USB 단자까지 이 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버튼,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실내 컨디션은 깔끔합니다. 네, 정말 깔끔하고 어디 파손되거나 오염된 곳 없이 좋은 컨디션의 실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세티 프리미어 엔진 소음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음도 확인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엔진 소음도 정말 정숙하죠. 정말 정숙한 엔진음을 가지고 있고, 네, 요런 차량 같은 경우는 직접 오셔가지고 저랑 함께 살펴보시고 차량 운행도 시운전도 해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직접 오셔서 보시면 정말 차량 상태 굉장히 괜찮네요 라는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맨 마지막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첨부되니까 꼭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0만 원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곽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